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3년 5월 25일 목요일. 도피성 안에 머물러요. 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미워하는 마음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밀치거나 실수로 무엇을 던져서 사람을 맞히거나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실수로 떨어뜨려서 사람을 죽였다면 그 사람은 해칠 마음이 없었고 자기가 죽인 사람을 미워하지도 않았으므로 이스라엘의 모든 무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한다. 그들은 죽은 사람의 친척과 살인자 사이에서 판단해야 한다. 판단할 때의 규례는 이러하다. 무리는 살인자를 죽은 사람의 친척에게서 보호해 주어야 한다. 무리는 살인자를 그가 도망갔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야 한다. 그는 그곳에서 거룩한 기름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머물러 있어야 한다. 그 사람은 도피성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 한다. 죽은 사람의 친척이 도피성 밖에서 그를 만났을 경우에 그를 죽여도 그 친척은 살인죄에 해당되지 않는다. 살인자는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때는 자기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레위지파에게 성 48개와 풀밭을 주었어요. 레위지파 사람들이 사는 성 중에서 6곳은 도피성이에요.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 각각 3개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실수로 다른 사람을 해쳤다면 어디에 있든지 빨리 도피성으로 피하기 위해서예요.
재판을 해서 정말로 실수로 한 일이 맞다면 살인자라도 도피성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일부러 사람을 해쳤다면 도피성에 피했더라도 죗값을 치러야 해요. 하나님은 실수한 사람에게는 기회를 주시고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벌을 주시는 분이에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실수로 죄를 지은 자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품고 도피성을 허락하셨던 그 마음을 우리가 닮기 원해요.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죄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에게 혹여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